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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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 오늘은 무슨 날이냐? 뽑는 날입니다, 여러분들. 드디어.
サイゲーム
사이게임즈!
プリンセスコネクトリダイブ。
에렌이 어서오세요. 제가 또 페스티벌의 사나이 아니겠습니까?
今年も頑張るね。
와타시모 간바르네. 민나 오야떼. 그러니까 제가 또 그 수마키 나왔을 때 또 무지개 다 오무지개의 전설의 사나이 아니겠습니까? 오늘도 슬근하게 뽑고 가겠습니다.
この子、ヨットちゃんって言います。とても聞き分けのいい子なんです よ。
일단은 네, 빌드업을 할 것도 없이 일단은 10연차부터 한번, 일단은 자, 무료가 아니고, 자, 유료 쥬얼 50쥬얼 한번 일단은 먼저 건드려 보겠습니다. 여기서 또 이성 정도 딱 나와주는 매너 정도 보여주겠죠. 응, 어림도 없지. <laughs> 요리! 자, 또 에픽 세븐 출신 아니겠습니까? 자, 여러분들. 요거 또 결국에는 01010101 싸움이거든요. 같은 딱 뜨는 타이밍이 있어요, 여러분들. 이게 뜨는 타이밍이 있고 꼭 10회 뽑기만을 여러분들 고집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. 1회 뽑기를 해야 되는 타이밍이 있어요, 여러분들. 다 믿지 않겠지만 일단 무료 10연뽑 먼저 들어가겠습니다. 스테키나 나카마가 후에마스요. 괜찮아요. 네, 패스 안 하겠습니다. 이거 하나하나씩 봐줄게요. 반가운 얼굴들이네요. 또 오랜만에.
다 쓰레기. 아, 이거 약간 느낌이 좋지 않기 때문에 쿠폰을 먼저 쓰도록 할게요. 방금 뭔가 유이 잔상이 나오지 않았어? 유이 잔상을 보지 않았나요? 아, 어림도 없죠. 미소기 한 번 더 뽑기. 후회마스요. 싸늘하다. 좋습니다. 한 개 뽑았을 때 그 이성은 되게 잘 나와요. 근데 삼성이 안 나와 내가. 아, 미사키가 잘 나오네요. 한 번 더 뽑은 다음에 자, 10연차 지금 느낌이 스택이 찼거든요? 아, 잠시만요. 쿠폰을 한 번만 더 까보자, 이거. 그리고 템포를 너무 빠르게 가져갈 필요가 없어요, 이게. 차분하게 해야지. 아, 얘는 지금 주지 않으면은 뭔가 접어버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을 확실하게 줘야 돼요. 지금 방제를 제가 이렇게 걸어놓은 거? 이거 전부 다, 예, 사이게임즈랑 보라고 방제를 걸어놓은 거예요. 스트리머들한테 또 제가 셰버할 때 보여드렸지만 스트리머들에게 어느 정도 시청자들에게 자극을 주기 위해서 어느 정도는 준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그 크리스티나 뽑을 때 하필 그때 중국에 있어가지고 오메데토 고자이마스! 아, 뒷골이야. 아, 씨발. <laughs> 내 눈이 멀어버릴 것 같아. 자, 여기서 기세를 몰아서 심연법으로 이어갑니다. 아, 씨발, 이거 픽돌 뜨기 시작하면 답도 없는데.
<laughs> 19돌 씨발! 아직 괜찮습니다. 예. 진정하세요. 약간 안 좋은 기억들이 조금 떠오르긴 하는데, 오늘따라 왜 이렇게 천장 숫자가 왜 이렇게 눈에 거슬리지? 이상하네.
仲間が増えますよ。
아, 그러니까 크리스티나 확률이 어떻게 돼요, 오늘? 이번에? 반반이야? 아, 크리스티나는 아예 그게 없는 거야? 확률이 어딨지? 아, 이 정도 준수하네요. 우따깨모 하지 말이다! 아, 좆됐다, 이거. 얘 씨발 이렇게 마호 뜨잖아? 다음번에 또 크리스티나 떠요, 씨발. 그때부터 혼돈으로 가는 거야. 자, 지금부터 생각을 어떻게 해야 되냐. 자, 0.7%예요. 0.7%, 0.7%. 자, 일단 100개를 까잖아? 100개를 까면은 70%. 그러니까 0.7%면은 한 130개 까면은 뜬다는 소리 아니야? 아, 또 정규 분포로 그려봤을 때 앞쪽의 확률도 높아요. 안 뜨면 계정 환생하냐고요? 아, 씨발. 그 정도의 존재야? 아, 씨. 아, 나 참을 수 없어. 참을 수 없다고. 빨리 까. 까! 못 보겠다. 아, 미치겠네. 아, 씨발, 이거 아닌데? 이거 아닌데? 이거 아닌 것 같은데. 야, 삼성이 5%인데, 씨발, 왜 10개를 까는데 안 나와? 아, 진짜 내 아이디 조금 약간 저주받은 것 같아, 요즘에. 진짜로, 제가, 90개, 80개? 80개 무료 연체 기간 동안 무지개를 하나도 못 봤어요. 약간 지금 상황이 좀 심각해. 아, 일단 차분하게 이거 티켓부터 먼저 써봅시다. 아직까진 괜찮아요.
아, 씨발 못 참겠어. 그냥 돌려 돌려. 아씨. 와! 생각해보니까 이게 슉슉슉 넘어가는 게 아니었어. 그러니까 차분하게 기다립시다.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자, 일단 50개. 스즈메. 스테키나 나카마가 왜 마세요? 자, 이쯤에서 10개 섞어주시고. 프린세스 패스인데! 방금 유이의 뒷모습이 보인 것 같지 않나요? 유이 뒷모습 본 것 같은데 나는? 유이의 뒷모습을 봤어요. 이제는 나오겠지. 스테키나 나카마가 왜 마세요? 이제 드디어 끝났어요. 이 싸움이 끝이 났다. 이 싸움의 끝은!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아, 제발. 0.7%! 0.7%! 이제 그만해. 이제 그만하자. 그만하자!
제발요. 제발요. 야, 씨발, 이렇게 해서 다 뽑잖아. 뽑아봐야, 씨발, 무의미를 어떻게 뽑아, 나는 그러면. 천장 찍으면 무의미 어떻게 뽑으라고. 근데 이미 솔직히, 씨발, 근데 신년유이를 패스할 순 없어요. 그러니까 신년유이를 걸을 순 없어. 연차 준다고? 그래, 무료 연차로 뽑으면 되지. 그때까지 그 희망으로 살아가겠지. 아, 그래. 무료 연차로 뽑을 수 있어. 무료 연차로? 근데 안 뜨잖아? 그럼 난 또 씨발 한 달. <laughs> 아니, 뭔가가 잘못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, 지금? 좀 이상하거든? 일단 무료 티켓을 다 써봅시다. 아니, 씨발, 이성은 존나 잘 나와. 이성은 평소보다 더 잘 나온 것 같아. 그럼 뭐해요? 삼성이 나오면 뭐해요? 캐릭터가 있어야지. 그래, 생각을 해보자. 0.7%일 뿐이 0.7%면은 100개를 까도 안 나올 수도 있어. 아, 물론 99%라도 100개를 까도 안 나올 수 있는데 정규 분포상 아직까지 안 뜰 확률이 더 높다는 거겠죠. 존나 뛰네 진짜. <laughs> 카린사마! 카린사마! 카린냐나! 486 트위치님 어서오세요. 자, 지금까지 90개 뽑았습니다. 제가 무지개 지금 뜰 거야, 뜰 거야. 뜬다고. 아직 괜찮아요. 아직은 떠도 기분 좋게 끌 수 있어. 486 안 뜨셨어요. 아씨, 자꾸 미끄러져서 이거 이 씨발. 자, 요거 쓰고 10연 한 번 더 갑니다. 안 뜨면 접어야지.
한번 더 뜯고 10연으로. <laughs> 나자 한 입으로 두 말 하겠기라고? 예, 신년 유이 못 먹으면 좋겠습니다. 밍나 오야테! 잠깐, 잠깐, 뭔가 사운드가 뭔가 느낌이 있었어. 아무 생각 없이, 생각 없이. 어메데토 고자이마스! 어서오세요! 이라샤이마세! 이라샤이마세! 아로치사마! 이라샤이마세! 아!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<laughs> 야, 씨발, 여기서 안 뜰 수가 없다. 안 뜰 수가 없다. 안 뜰 수가 없다. 아!
素晴らしい場所は負けだよ。これからもよろしくね。
예, 씨발.
<laughs> 선방했다. 133이면 선방했다. 미래를 볼 수 있게 됐다.
体が大きいけど、
아이고, 결과적으로
とっても。主様、旅の準備を整 え、より充実した冒険をいたしましょう。
뭐 여신의 보석은 괜찮게 얻은 것 같다. 하사키나 올릴까? <laughs> 됐습니다. 됐습니다. 지금 여기 계신 분들 다들 다 응원해 주신 거 알고 있습니다. 제가 꼭 뜨기를 다들 기도해 주셔서 이렇게 떴다는 거를 잘 알고 있어요. 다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씨발 것들아. <laughs>
ニャットちゃんに抱きつくと、もふもふして気持ちいいです。
예.
あなたのそばも。
딱 여기 한정조를 파는 거 봐. 유이 못 뽑은 친구들 위해서 많이들 구매하시고요. 저는.